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직신학자 루이스 벌코프의 관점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개념을 한번 체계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하나씩 착착 쌓아 올리는 것처럼요. 그의 신학 구조를 한 단계씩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전체 그림이 완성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그림을 완성해 나갈지 한번 볼까요? 먼저 하나님의 가장 근본적인 본질에서 시작해서요. 그 다음에 그분의 속성들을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정말 미스터리한 삼위일체 개념을 지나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까지 이렇게 논리적으로 하나씩 쌓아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모든 건물의 기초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바로 그 첫 번째 블럭, 하나님의 본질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 벌콥 신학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이 자존이라는 단어일 거예요. 한자를 보면 스스로 존재한다는 뜻인데 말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그 무엇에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의 진짜 시작점, 궁극적인 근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본질이라는 건요, 크게 네 가지 특징으로 나타나요. 첫째는 무한성, 그러니까 시간이나 공간 같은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거고요. 둘째는 영원성, 시작도 끝도 없다는 의미죠. 셋째는 불변성, 본질이나 목적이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 마지막으로 순수한 영, 우리처럼 물리적인 몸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바로 이 네 가지가 앞으로 우리가 쌓아올릴 모든 블럭의 단단한 기반이 되는 셈이죠.
자, 그럼 기초 공사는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 블럭을 올려볼까요? 이번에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속성들부터 시작해보죠. 벌콥은 이걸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불렀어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근데 간단해요. 공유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 인간이나 다른 어떤 창조물도 절대 가질 수 없는 하나님만의 고유한 특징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스스로 존재하시는 자존성이나 절대 변하지 않는 불변성, 한계가 없는 무한성 같은 것들이 바로 여기에 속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정반대의 속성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하나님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나 이 세상에도 어느 정도는 반영되어 있는 그런 속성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요.
이걸 바로 공유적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비공유적이랑 반대되는 개념이죠. 우리가 완벽하게는 못해도 그래도 조금이나마 닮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성품들이에요. 예를 들면 더 나은 판단을 하려는 지혜, 착하게 살려는 선함, 올바른 것을 추구하는 정의, 그리고 누군가를 아끼는 사랑 같은 것들이요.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왼쪽에 비공유적 속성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해당하는 것들이에요. 스스로 존재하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한계가 없으신 것들이죠. 반면에 오른쪽의 공유적 속성들은 우리에게도 희미하게나마 반영된 것들입니다. 지혜, 선함, 의로움, 사랑 같은 것들이요. 이렇게 딱 구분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아마 기독교 신학에서 가장 어렵고 또 가장 신비로운 블럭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바로 삼위일체에 대한 이야기죠.
세 분인데 동시에 한 분의 하나님이다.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말일까요? 정말 머리가 복잡해지는 질문이죠. 이 거대한 역설에 대해 벌콥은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삼위일체를 이해하는 공식 그 첫 번째 숫자는 바로 3입니다. 이건 세 위격을 뜻하는데요. 위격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그냥 독립적인 인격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성부, 성자, 성령이시죠. 이 세 분은 각각 구별되는 분들이지만 중요한 건 세 분 모두 완전하고 동등한 하나님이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공식의 두 번째 숫자는 뭘까요? 바로 1입니다. 이건 하나의 본질을 의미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이 계시지만 그분들이 가진 신적인 능력이나 속성, 그러니까 하나님 되심 그 자체는 똑같고 나눌 수 없는 하나라는 뜻이에요. 인격은 셋이지만 신적인 본질은 하나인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본질은 하나, 위격은 셋. 이게 바로 삼위일체의 핵심 공식이에요. 다시 말해 한 분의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세 가지 인격으로 영원히 존재하신다는 것. 네, 여전히 신비롭죠?
자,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본질과 속성에 대해 알아봤잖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블록을 쌓아 올릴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 즉 그분의 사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벌콥은 하나님의 사역을 크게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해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처럼요. 첫 번째 단계는 창조입니다. 모든 것을 존재하게 만드셨죠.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섭리. 그렇게 만들어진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다스리고 유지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바로 구속입니다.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고 다시 회복시키는 일이죠. 창조, 섭리, 구속, 이 세 단계로 이어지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것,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하나님의 본질, 그분의 여러 속성들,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들까지 전부 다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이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의 거대한 목적, 즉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계획을 드러내기 위해 맞물려 돌아간다고 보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루이스 벌콥의 신학을 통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블록 쌓듯이 한번 구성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에 동의하시든 안 하시든 이런 체계적인 관점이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기존의 생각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나요? 아니면 새로운 질문을 던져주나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